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모스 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우리 잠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북이스라엘은 구원과 축복을 기대하면서 여호와의 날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거짓된 예배와 거짓된 삶을 버리지 못했는데 오직 구원과 축복을 기다리면서 여호와의 날을 기다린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 삶이 바르지 못하면, 우리의 믿음이 정말 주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하면 여호와의 날은 오히려 저주와 심판의 날이 될 것입니다. 오늘 그 부분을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의 날, 도대체 여호와의 날은 어떤 날입니까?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 개입하셔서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는 그날이 바로 여호와의 날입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그때, 그날 여호와의 날을 보게 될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기적인 선민사상과 미신적인 오류에 빠져서 여호와의 날이 그저 이방인들을 심판하고 선민을 구원하는 날로만 착각했습니다. 본인들은 여전히 배타적인 선민사상을 가지고 우리 외에는 다 지옥불의 땔감이야, 소나 돼지로 여겼는데 이 배타적인 선민사상과 여전히 우상숭배에 빠져서 이방인들과 다름없이 악을 행하며 살았는데 구원과 축복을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그러한 삶을 살면서 여호와의 날을 맞이한다면 결국 여호와의 날은 저주와 심판의 날이 될 것입니다. 혹시 우리 젊었을 때의 그 투캅스 영화가 기억이 나십니까? 비리 경찰들이 나오잖아요. 경찰 하면서 여러 가지 비리를 이제 맛보고 삽니다. 그러다가 주일이 되면은 예배를 드리면서 스스로 위안을 하고 스스로 거짓된 눈물을 흘리기도 하지요. 이러한 예배를 하나님께서 정말 받아주실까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오늘 주어진 말씀은 여러 가지를 말하고 있지만 결국 삶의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깨닫게 합니다. 나는 과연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예배를 지금 이 순간도 드리고 있는가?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들의 절기를 싫어하신다. 그리고 그들의 성회를 싫어하시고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를 싫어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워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예배를 싫어하시는가? 왜일까요?
이 절기와 성회와 번제, 소제, 화목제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명하지 않는 예배를 그들이 드렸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들 임으로 예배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종교 행위를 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이러한 종교적인 행위는 기뻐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순종과 헌신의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우리의 예배를 기뻐하시는 겁니다. 또한 그 예배가 우리의 삶의 연장선에서 삶의 예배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겁니다. 나의 삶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어 삶의 예배가 되고, 그래서 예배가 삶이 되고 삶이 예배가 되는 그러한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흠향하시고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에도 없습니다. 순종하지도 않습니다. 헌신하지도 않습니다. 오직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예배 드리는 이러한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실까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역겨워하신다, 이렇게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무엘상에 보면은 이제 사울왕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각왕과 그리고 모든 백성들과 모든 어, 살진 짐승들을 다 죽이라 이렇게 명령을 했는데 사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각왕도 살려두었고요. 살진 짐승들도 살려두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책망하셨습니다. 너 왜 다 죽이라고 했는데 왜 안 죽였어? 그때 어떠한 변명을 늘어놓습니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이 살찐 짐승들을 살려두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런 거짓된 예배, 이런 하나님께 마음 없는 종교 행위를 하나님께서는 역겨워하시지 기뻐 받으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삶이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삶, 바로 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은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삶의 예배를 지금 요구하시는 겁니다. 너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의로운 삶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에 정말 정의를, 공의를 계속해서 흐르게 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우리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는 바이죠. 주님께서는 오늘도 삶의 예배자로 이 세상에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내가 지금 누구를 만나든지, 내가 지금 어디에 서 있든지 그곳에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말씀에 순종해서 정의와 공의를 강같이 흐르도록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살아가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서 있는 그곳에서 여러분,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늘도 삶의 예배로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삶의 예배를 얼마나 기뻐하시고 원하시는지 오늘 다시 한번 깨닫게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지만 인생을 바쁘게 살아가다 보니 잊어버리고 까먹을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어쩌면 바쁘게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세상이 요구하는 대로 살아가면서 찜찜해서 주일날 그저 기쁨도 없이 하나님께 마음도 없는데 형식적인 예배로 우리가 나아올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적어도 살아가는 우리 공동체 가운데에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억지로 부득이함으로 예배 드리지 않게 하옵시고, 마음이 찜찜해서 얼굴 도장 찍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말씀이 그리워서 내가 그 누구보다도 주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삶의 예배자로서 우리가 예배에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삶의 예배자로서 우리를 통해서 정의와 공의가 강같이 흐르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며 삶을 통하여 영혼을 구원하는 한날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심령 주의 아멘. 당신의 형상, 당신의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대답하였다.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함께 기도합시다. 죽기까지 순종하신 십자가의 그 길, 이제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넘어지고 실패하는 것 같아 보여도 주님께서 보이신 생명의 길을 우리가 따르겠습니다. 우리 함께 결단하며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방법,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길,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길, 놀라우신 그 십자가의 길, 하나님 우리가 따르는 것이 세상의 길이 아니라 아버지가 주신 그 길, 우리의 말씀을 따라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그 뜻을 이루시며 그 길을 가신 아버지의 뜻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길을, 그 놀라운 길을 우리가 따라가길 원합니다. 이 땅 가운데 십자가의 은혜를 입은 우리가, 그 십자가의 은혜로 부르심 받은 우리가, 하나님 그 은혜로 제자로 부르심 받은 우리가 그것으로 우리의 삶을 고백하고 그것으로 우리의 삶을 증명하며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을, 이 땅의 회복하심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의 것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주님의 사랑 앞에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아멘. 당신의 형상 당신의 형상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내 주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
주님, 우리가 그 사랑과 은혜 앞에 우리 충성을 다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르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앞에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시다.